방법이 있는데요. 내가 내 안에 들어온 그런 불안한 마음을 거꾸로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 시험 볼 때 모르는 문제만 나오면 어떡하지? 이러한 불안감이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다 아는 문제만 나오면 어떡하지? 예. 모르는 문제 하나도 없으면 어떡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장사를 하는 분들도 아, 오늘 손님 안 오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오늘 손님이 구름대처럼 몰려오면 어떡하지? 이제 걱정을 아닌 걱정을 하면 불안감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곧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어떤 아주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요즘 짜증나서 미치겠어요. 혹시 내 얘기인가 그러신 분들 계십니까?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짜증이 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우리 아들이 3년 전에 연세대학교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축하할 일인데 왜 그것 때문에 짜증이 나십니까? 그러자 그 아주머니 말이 아들 친구들은 다 서울대도 가고 하버드대도 가고 그랬는데 우리 아들만 연세대에 가서 짜증이 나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분 생각에 아무리 좋은 것을 줘도 스스로 불행을 찾아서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예, 그것을 깨달았다는 그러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불안감이나 짜증이나 이런 마음들은요, 정말로 그러한 일들에 일어나서 우리가 불안하고 짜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그것을 찾아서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오늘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과거에 내가 잘못 가지고 있었던 그런 마음과 생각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 모든 것들은 다 이 시간 다 그냥 버려버리시고 이제 주님께서 새로운 한 해 우리 인생에 또 하나의 마디를 허락해 주시는데, 이제 한 마디가 끝났으니까 이제 새로운 마디에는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마음을 덧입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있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1장 11절 말씀에 보시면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뭐가 있다고요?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줄서기를 좋아했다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 중심으로 해서 파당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쟁이 있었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 상황을 보면서 아, 내가 직접 세례를 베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만약에 내가 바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것이 자기에게 자랑거리가 될까봐 그래서 나는 바울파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도록 바울은 내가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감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한국교회 유명한 목사님들한테 세례 받으신 그런 성도님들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뭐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요, 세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모든 순서가 마쳐지면 마지막 시간에 가족별로 나와서 축복 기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여러분들을 안내해 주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장로님들의 안내와 지시를 잘 따르셔서 질서 있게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축복 기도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원로 목사님 계셔서 우리 네 사람이 같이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올해는 세 명이서 축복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하고 오늘 쭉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축복 기도를 길지 않게 하자. 저희가 아주 짧고 굵게 그렇게 기도를 하자. 다 입을 맞춰놨습니다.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어쩌면 그런 분들 계실지 모릅니다. 아, 기왕이면 원로 목사님 아니면 담임 목사에게 기도받으면 더 좋은데 그런 생각 갈지 모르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에 보면 본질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속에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주시는 그 기도대로 응답되어진다는 확신을 가지고 받으시면 누구에게 기도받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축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기쁨으로 축복의 기도 시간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요, 분쟁하는 그 성도들에게 너희가 온전히 하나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제일 뒷부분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합해라. 여러분, 바울의 이 애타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을 자꾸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반복하겠어요? 네? 이 출제자의 의도를 잘 아셔야지 공부를 잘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예, 2015년도 저희 교회 표의 주제 성구가 고린도전서 1장 10절입니다. 이 말씀 안에 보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이 말씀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네. 이 세 가지가 2015년 저희 가좌제일교회 가져야 될 모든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같은 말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네. 같은 말을 하지 않으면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바벨탑에 대한 이야기를 아시죠? 창세기 11장 1절 말씀에 보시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도 하나였다, 이렇게 창세기 11장 말씀이 시작하고 있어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했던 인간들, 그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그들 가운데 죄가 들어왔다는 것이에요. 죄인들이 말이 같으니까 선한 것에 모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일에 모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벽돌을 구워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물로 심판하셔도 그보다 더 높은 탑을 쌓아보자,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이죠. 창세기 11장 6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하나님께서 흩으셨다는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들을 막 모아가지고 한쪽으로 저쪽으로 막 이렇게 흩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언어를 다르게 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흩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약한 교회, 흩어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같은 말을 안 하면 돼요.
하지만 교회가 건강하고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같은 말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2015년도 또한 당회와 또한 교회 리더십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또 들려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 가운데서 같은 말을 해주세요. 우리가 전해지는 그 말씀, 나에게 들려지는 그 말씀, 그것에 대해서 우리 교회에게 나에게 주는 말씀이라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따라주시고 같은 말, 이 전해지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입에서 반복해서 드러내게 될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히 하나가 된 건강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같은 말을 하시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같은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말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라면 마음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드러나는 말은 본심이 아닌 말을 꾸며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마음은 꾸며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에 있는 것이 말로 드러난다. 그래서 우리는 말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가 나눠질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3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혹시 말씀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 순서지 뒤쪽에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몇 분이세요? 한 분이죠. 그리스도가 나눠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마음이 나눠진다면 그것은 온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동일한 그리스도를 믿는, 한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고 한 교회 성도라면 분쟁하는 자들이 아니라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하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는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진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좌제일교회가 2015년도 같은 말, 같은 마음을 갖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요, 같은 뜻을 품어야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러분, 같은 뜻을 가져라. 이것은 비전을 동일하게 가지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한 교회 성도로서 같은 비전을 향해서 마음과 생각과 뜻과 시간과 물질과 정성과 모든 것들을 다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좌제일교회가 같이 뜻을 품어야 될 비전이 무엇이겠는가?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서 결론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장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뭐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복음 전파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저희 가좌제일교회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참 모임도 많고 회의도 많고 정말 매주 매주 그렇게 바쁘게 바쁘게 지내는 것을 봅니다. 근데 보니까 위원회가, 일반 위원회가 8개가 됐어요. 그런지 얼마나 모임이 많겠어요. 한 위원회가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가져도 매주 두 번씩은 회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필요 없는 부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필요하고 그렇게 다 세분화되어 있죠. 제가 담임 목사로서 2015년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우리가 여러 다양한 사역들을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한 곳으로 집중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뜻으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안내를 서시는 안내부에 계신 분들도 안내를 서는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으셔야 돼요. 교사에서 가르치는 분들도 내가 교사라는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회부에서 지역을 섬겨도 복음 전파에 있어야 돼요. 미디어 팀에서 봉사를 하셔도 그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장학부에서, 중보기도팀에서, 경로부에서, 도서부에서, 시설이나 행정이나 총무부나 재정부나 어떤 부서든지 각각 다른 사역들을 감당하지만 그 모든 사역의 집중이 복음 전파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통일이 되고, 그래야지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하든지 한 군데로 집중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내 부서, 부서 이기주의 그런 모든 것들은 다 내려버리시고요. 각각 다른 몸의 지체로서 역할을 감당하지만 목적은 복음 전파에 있다는 것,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무엇을 하든지 복음 전파, 영혼 구원에 한마음 한뜻이 되는 그런 2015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